고인이 되신 윤한덕 응급의료센터장님의 명복을 빕니다. 과로로 사망하신 그 윤한덕님의 사망 소식을 듣고 이국종 교수님도 너무너무 안타까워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보죠. 그 설 연휴 때 집에도 못 가고 우리 윤한덕님이 집무실에서 간이 침대에서 그 사망을 하셨어요. 심장마비인데 아마 과로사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응급외상계는 이국종님이 있다면 응급의료계에는 우리 윤한덕님이 계실 정도로 거의 이제 비슷하신 일을 하신 분들인데, 과로로 사망을 했단 말이에요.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 과로를 할 정도로 대체할 의사가 없단 말이에요. 이게 굉장히 큰 문제거든요. 그래서 사망을 하고 나서 이 문재앙이 또 뻔뻔하게 트위터를 올려놨어요. 그래서 뭐 안타깝다 뭐 이런 트위터를 올렸는데, 와, 이 자식이 지금 트위터에 이거 올릴 염치가 있나 싶어요. 아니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 중에서 하, 그 병원 로비에서 국민들의 의료의 보장성을 강화하겠다고 병원 로비에서 기자들 불러놓고 기자회견을 한 유일한 대통령이거든요. 뭐 문재인 케어 발표하면서 그렇게 했잖아요. 우와, 나는 그래서 뭐라도 좀 하려나? 의사로서 이제 살짝 기대를 했는데, 와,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응급의료 체계가 지금 안 돌아가는 게 국가에서 돈을 안 주기 때문이거든요. 그럼 왜 이게 안 주느냐? 뭐 언론에 보면은 뭐 뭡니까, 응급의료 예산을 얼마를 확보해서 뭐 몇십억을 시설 투자를 하고 막 이런 거 나오잖아요. 근데 왜 이게 운영이 안 되냐면 치료비의 절반을 삭감당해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응급의료 상황 외상에서 어, 예를 들어서 한 네 군데 정도 장기가 터져가지고 왔어요. 뭐 심장, 폐, 소장, 뭐 대장 이렇게 네 군데가 터져가지고 오면 뭐 한 장기당 뭐 이백오십만 원 수술비가 들면, 예를 들어서 얼마인지 모르지만 천만 원이 들면 그 중에 십 퍼센트가 본인 부담금이에요. 그러니까 환자는 백만 원만 내고 응급의료 수술을 받을 수가 있는데, 그럼 이제 구백만 원은 병원이 받아야 될 몫이거든요. 응급의료센터에서. 그런데 오십 퍼센트를 건강보험공단에서 삭감을 당해요. 그러니까 구백만 원을 국가에 청구를 하잖아요. 그러면 오십 퍼센트니까 사백오십만 원을 삭감을 당한다고요. 그러면 환자를 볼 수가 없어요. 응급외상과에서는. 그러니까 국가에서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니까 아무리 하드웨어나 응급외상센터에 돈을 뿌려도 이 소프트웨어가 안 돼. 그러니까 환자를 보면 볼수록 그 진료실을 운영하는 병원은 적자가 쌓여요. 그러니까 운영을 못 하는 거예요. 이게 현실이죠. 그러니까 이게 근본적인 문제인데 왜 이런 거는 개선 안 하면서 뭐 일자리 만든다고 뭐 단기 알바 뭐 만든다고 뭐 천이백억 쓰고 뭐, 뭐 이 년 동안 뭐 송누구 의원님의 얘기에 따르면 오십사조를 뭐 일자리 예산으로 썼다면서요. 아 근데 왜 응급 의료 체계에는 왜 돈을 지원을 안 하냐고. 왜 의사들이 치료비를 정당하게 요구하는 거를 왜 국가에서 삭감을 하면서 왜 응급센터에 일하는 의사가 없을까 이 지랄을 하고 있냐고. 아니 간단하잖아요. 응? 강남 성형외과 의사들 돈 많이 번다잖아요. 그러면 국가에서 응급의료센터를 책임지고 운영을 해서 강남의 성형외과 의사들 중에 손기술 좋은 분들을 스카웃을 해. 연봉을 더 주고 대우를 해줄 테니까 우리 응급의료 국가센터에서 와서 좀 일 좀 해주라. 이렇게 스카웃을 하면 될 거 아니야. 근데 정작 그런 데는 돈 안 쓰죠. 의사들을 무슨 뭐 소모품 보듯이 하는 나라가 없어요. 우리나라 의료가 돌아가기를 바라는 것 자체가 이게 말이 안 되고, 사태가 이 지경이 됐는데 병원에서 쇼만 하고 있고 뭐 트위터나 하고 있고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어요. 나는 이런 새끼들이 진짜 그 나라를 말아먹는 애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조용히 트위터 올린 거 그냥 내리고 그냥 닥치고 조용히 있어요, 문재앙은. 아 진짜 이만 마칠게요. 음.